200년 동안 우리가 몰랐던 진실, 한반도에 없는 이 나무의 정체는?
그동안 우리나라에는 참나무과 모밀잣밤나무 속에 딸린 구실잣밤나무와 모밀잣밤나무가 자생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두 나무는 형태와 열매의 크기가 비슷해 혼동되기 쉬운 나무들입니다. 국가에서 관리하는 산림청 국가생물종 지식정보 시스템은 물론 환경부 한반도의 생물다양성 포털과 모든 도감의 모밀잣밤나무를 자생종으로 기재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경상남도 통영시 욕지도 18,817평방미터의 면적이 모밀잣밤나무 숲이라 하여 천연기념물 제343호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그동안 대부분의 사람들은 모밀잣밤나무가 한반도에 분포한다는 데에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수년 전부터 난대숲 관련 강의를 할 때마다 과연 우리나라에 모밀잣밤나무가 있는가라는 의문을 제기하면서 우리나라에서 모밀잣밤나무라 하는 나무는 모밀잣밤나무가 아니라 구실잣밤나무를 오동정했을 가능성이 높다는 주장을 해왔습니다.
충격적인 사실이 확인되었습니다. 우리나라에는 모밀잣밤나무가 자라지 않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전남대학교 이정현 교수 연구팀에 의하면 지난 200여 년 동안 구실잣밤나무를 모밀잣밤나무로 오동정해 우리나라 식물 목록에 기재해 왔었다고 합니다. 연구팀은 식물표본관, 분포와 관련된 문헌 그리고 천연기념물로 공식적으로 기록된 욕지도 모밀잣밤나무 숲의 표본을 조사했습니다. 현재 욕지도 모밀잣밤나무 숲은 천연기념물로 지정되어 있지만 이번 연구에 따르면 이 숲에 있는 나무들 역시 모두 구실잣밤나무로 확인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천연기념물 지정에 대한 재검토가 필요할지도 모릅니다. 조사 결과 연구팀은 한반도의 모밀잣밤나무가 분포하지 않을 가능성이 더 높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이러한 모밀잣밤나무가 한반도에 분포한다는 잘못된 인식은 1886년 웬치이가 했던 1859년 윌포드의 거문도 모밀잣밤나무 표본 수집에 대한 기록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이 당시에는 모밀잣밤나무와 구실잣밤나무의 구분이 아직 확립되지 않았기 때문에 구실잣밤나무에 대한 일련의 오인으로 인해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점차 굳어졌을 수 있습니다. 1917년 나카이는 한반도 제주도에서 모밀잣밤나무가 발생하고 제주도와 남부 해안에서 구실잣밤나무가 발생한다고 언급했습니다.
종합해보면 한반도 식물상과 관련된 주요 문헌에 모밀잣밤나무와 구실잣밤나무가 제주도와 한국 남부 해안에서 동시에 나타나는 것으로 기술되어 있는 것은 역사적 문헌에 기술된 분포를 아무런 의심 없이 무조건 수용한 결과라는 것입니다. 나무껍질 균열, 잎 모양, 잎 뒷면의 색깔, 그리고 견과류의 크기와 모양은 이전에 모밀잣밤나무와 구실잣밤나무를 구별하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특성은 특히 다양한 성장 및 발달 단계에서 관찰되는 형태적 다양성을 고려할 때 명확한 경계를 제공하지 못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다양성의 중요한 예 중 하나는 견과류의 크기와 모양의 차이에서 발견되지만 이는 오히려 오식별에 크게 기여한다고 합니다. 주목할 점은 구실잣밤나무의 미성숙 견과류를 모밀잣밤나무의 견과류로 오식별한 경향이 반복적으로 있음을 발견했습니다. 마찬가지로 나카이가 1917년 제주도에서 수집한 모밀잣밤나무 표본은 구실잣밤나무의 견과류가 작아서 모밀잣밤나무로 보았을 수 있습니다. 연구자들의 분석 결과 잎의 짧은 정점, 열매줄기의 두꺼운 잎자루 결절이 없는 깍정이로 인해 구실잣밤나무로 다시 식별되었습니다. 구실잣밤나무와 모밀잣밤나무를 구별하는 분류학적 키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구실잣밤나무의 열매가 맺힌 가지와 잎자루는 다소 굵습니다. 모밀잣밤나무의 열매가 맺힌 가지와 잎자루는 가늡니다. 두 번째, 구실잣밤나무의 잎은 난형에서 타원형 또는 장타원형이며 끝은 뾰족하거나 길게 뾰족합니다. 혹은 결절이 없습니다. 모밀잣밤나무의 잎은 좁고 긴 피침 모양 또는 장방형이며 끝은 꼬리 모양이고 혹이 있는 싹이 있습니다. 세 번째, 구실잣밤나무의 열매는 난형에서 타원형 또는 난형 장타원형이며 길이는 1.2에서 2.1cm, 넓이는 1.4에서 2.2cm입니다. 모밀잣밤나무의 열매는 난형에서 구형이며 길이는 0.6에서 1.3cm, 너비는 0.8에서 1.3cm입니다.